오늘 이 새벽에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계시록 십 장 일 절에서 십일 절입니다. 신약성경 사백팔 면에 있는 요한계시록 십 장 일 절에서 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십 장 일 절부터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내가 또 보니 힘센 다른 천사가 구름을 입고 하늘에서 내려오는데 그 머리 위에 무지개가 있고 그 얼굴은 해 같고 그 발은 불기둥 같으며 그 손에는 펴놓인 작은 두루마리를 들고 왼발은 땅에 밟고 사자가 부르짖는 것 같이 큰 소리로 외치니 그가 외칠 때에 일곱 우레가 그 소리를 내어 말하더라. 일곱 우레가 말을 할 때에 내가 기록하려고 하다가 곧 들으니 하늘에서 소리가 나서 말하기를 일곱 우레가 말한 것을 인봉하고 기록하지 말라 하더라. 내가 본 바 바다와 땅을 밟고 서 있는 천사가 하늘을 향하여 오른손을 들고 세세토록 살아계신 이 곧 하늘과 그 가운데 있는 물건이며 땅과 그 가운데 있는 물건이며 바다와 그 가운데 있는 물건을 창조하신 이를 가리켜 맹세하여 이르되 지체하지 아니하리니 일곱째 천사가 소리내는 날 그의 나팔을 불려고 할 때에 하나님이 그의 종 선지자들에게 전하신 복음과 같이 하나님의 그 비밀이 이루어지리라 하더라. 하늘에서 나서 내게 들리던 음성이 또 내게 말하여 이르되 네가 가서 바다와 땅을 밟고 서 있는 천사의 손에 펴놓인 두루마리를 가지라 하기로. 내가 천사에게 나아가 작은 두루마리를 달라 한즉 천사가 이르되 갖다 먹어버리라. 네 배에는 쓰나 네 입에는 꿀같이 달리라 하거늘. 작은 두루마리를 갖다 먹어버리니 내 입에는 꿀같이 다나 먹은 후에 내 배에서는 쓰게 되리라. 함께합니다. 그가 내게 말하기를 네가 많은 백성과 나라와 방언과 임금에게 다시 예언하여라 하리라 하더라. 아멘. 증인의 사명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요한계시록에 나타난 환상들이 오늘날 우리가 자주 보지 못하는 이미지들이다 보니까 요한계시록의 많은 환상들이 열거되어질 때마다 이해하기가 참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한계시록의 전체적 일 장부터 이십이 장까지의 구조를 이해하고 보면 그 흐름을 이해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 요한계시록을 일 장에서 이십이 장까지, 일 장에서 삼 장까지는 현재 존재하고 있는 일곱 교회들을 위한 메시지입니다. 그리고 나서 사 장부터 이어지는 그 말씀들이 어, 삼 대 칠 중 재앙이라고 해서 크게 세 불, 아, 단락으로 재앙이 기록이 됩니다. 첫, 두 번, 어, 첫 번째는 일곱 개의 인을 떼었을 때 나타난 재앙이 있고, 또 그 다음에는 일곱 나팔을 부는 천사들의 또 재앙이 있습니다. 그리고 일곱 대접 재앙이 있는데, 이렇게 삼 대 칠 중 재앙이 지나가고 나면 그 다음에 최후의 심판과 새하늘과 새 땅이 그려지게 됩니다. 이렇게 지금 이 다섯 개의 큰 단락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요한계시록 중에 우리는 세 번째 단락, 일곱 번째, 일곱 개의 나팔 재앙 가운데에서 여섯 번째 나팔이 울려 퍼지고 일곱 번째 나팔이 울려 퍼지기 직전에 십 장과 십일 장의 두 가지의 에피소드가 오늘과 내일 읽을 본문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첫 번째 오늘 에피소드는 어떤, 어떤 이야기냐면 권능의 힘센 천사가 두루마리를 들고 있습니다. 그 두루마리를 사도 요한이 받아서 받아 먹으라. 입에는 달지만 너의 배에는 쓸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큰 천사를 오늘 소개를 하는데, 이제 많은 분량, 성경에서 몇 구절에 있어서는 굉장히 많은 분량이라고 볼 수 있는데, 한 천사를 묘사하는데 많은 분량을 하는데, 이 천사가 어떻습니까? 머리 위에 무지개가 있다. 무지개는 하나님의 신실함을 의미하는 것이고, 또 그의 얼굴은 해와 같다라고 하는 것은 거룩과 영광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손에는 어, 들린 작은 두루마리는 하나님의 말씀인데, 또 그의 발은 불기둥 같다라고 하는데, 불기둥은 누구도 흉내낼 수 없는 하나님의 권능을 나타냅니다. 그리고 바다와 땅을 양발로 딛고 서고 있고, 하늘과 땅의 권세를 예수님께서 주셨다고 하는 말씀이 양발, 하늘, 땅과 바다를 딛고 서 있는 그 모습을 통해 기억해야 할 수가 있으며, 또 사자의 부르짖음과 같은 음성은 하나님의 권세와 위엄을 나타냅니다. 한마디로 이 천사는 세상의 그 어떤 세력도, 그 어떤 권력도, 그 어떤 재력으로도 감히 넘볼 수 없는 위엄 있는 모습입니다. 그 위엄 있는 천사의 손에 들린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그 두루마리, 하나님의 말씀을 그 손에 들려 있는데 그 말씀을 사도 요한이 받게 되는 것입니다. 일곱 번째 나팔이 울려 퍼지기 전에 권능의 천사에 들려있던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먹으라 라고 했습니다. 이 말씀은 우리가 에스겔서에서 또 한 번 등장을 합니다. 에스겔 말씀의 삼 장 삼 절에 보면 너에게 주는 이 두루마리를 네 배에 넣으며 네 창자에 채우라. 그것이 네 입에 달기가 꿀 같을 것이다 라고 하는 말씀을 주십니다.
에스겔은 하나님의 말씀 그 두루마리를 입에 넣었더니 입에는 꿀같이 달았지만 입에 너무 꿀같이 달았어요. 그래서 너무 감탄하고 정말 이 꿀같이 이런, 이런 것이 세상에 어디 있었느냐 할 정도로 꿀같이 달았는데, 그러나 그 말씀을 배에 채우고 살아가는 선, 선지자의 그 삶은 너무나도 쓰디쓴 삶이었습니다. 너무나도 쓴 고난 가운데 삶을 살아야만 했습니다. 에스겔은 선지자, 선지자로 부름받았지만 그 말씀을 전하는 또 그 말씀 메시지를 들고 살아가는 삶은 너무나도 고통스러웠는데 예루살렘의 멸망을 예언하는 것, 그것이 쉬운 일은 아니었겠죠. 또 그의 아내가 죽는다는 것을 말씀으로부터 받았는데 그 아내가 죽을 때에도 슬퍼하는 그 어떤 표현도 행위도 하지 말라라고 하는 그 말씀을 들어요. 그것은 무엇이냐면 예루살렘이 멸망할 때, 예루살렘이 몰락할 때 그것은 슬퍼할 일이 아니다 라고 한 하나님의 말씀을 온몸으로 표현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복음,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을 때에는 너무나도 달고 우리의 평생에 영원한 지옥 가운데 우리가 찰나의 순간도 있으면 안 되는 그 참혹한 지옥 가운데 있어야만 하는 쓰디쓴 너무나도 고약한 그 지옥 가운데 가야만 하는 우리들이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복음으로 말미암아 그곳이 아닌 영원한 천국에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안식을 누리며 살 수 있는 천국 시민이 되었다라고 하는 그 메시지를 들었을 때에 얼마나 감사하고 얼마나 기쁨이 넘치고 얼마나 우리의 마음에 밥을 먹지 않아도 막 우리의 마음에 풍성함을 누렸습니까? 그러나 복음을 들고 복음에 맞게 그리스도인답게 예수님의 제자답게 살아가려고 하는 그 삶의 현실 가운데에서는 우리는 쓴 잔을 마셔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 곧 복음이 우리에게 전해졌을 때 얼마나 달고 얼마나 감사했습니까? 그러나 우리의 삶은 그 복음을 품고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의 삶은 세상 가운데에서 쓴 잔을 마셔야 되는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야 됨을 기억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내 입에는 꿀같이 다나 먹은 후에 내 배는 쓰게 되더라.
그 현실을 마주할 때 우리가 쓴 잔을 마셔야 되는 것도 그렇지만, 그러나 그거보다도 더 가까이는 내 안에, 내 안에 복음을 저항하는 죄로 인하여서 죄의 그 관성의 법칙에 따라서 내가 살아가고자 하는 내 본능의 삶의 그 흐름 때문에 내 안에서 먼저 저항이 찾아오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감찰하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가운데 들려지니까 내 안에 있었던 숨은 욕망들을 보게 됩니다. 내 안에 어쩌면 알고 있었는데도 애써 감추고 있었던 내 욕망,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니까 그것이 선명하게 드러나게 돼서 그것을 바라보는 내 마음이 써, 쓴 잔이에요. 쓴 잔이에요. 내 마음속 깊은 곳에 자리 잡고 있는 나의 욕망, 내가 했던 모든 선택들을 깊은 곳에서부터 조종했던 나의 그 욕망이 드러나게 되니까 그 욕망을 걷어내야 하는데도 불구하고 그것이 쉽지가 않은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내 배에 들어가게 되는 그 순간 쓰리고 아프다라는 것을 느꼈어요. 내 마음속 욕망 덩어리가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것이 문제라고 주님 앞에서 철저하게 자복하고 기도해야 하는데 바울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낼 것이냐 하며 이렇게 간절하게 간절하게 그 복음으로 충만한, 복음으로 생명 걸고 사명 가운데 있었던 선지자도 또 사도도 그렇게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다, 그렇게 간절하게 주님 앞에 나를 살려주십시오 기도해야 했었는데, 그런데 도리어 우리의 이 마음 속에서는 저항이 일어납니다. 저항이 일어납니다. 하나님 말씀에 저항을 하고 있는 거예요. 내 마음속 깊게 자리 잡고 있는 그 욕망이 문제라고 지목하고 있는데도 꼭 붙들고 주여 이 마음을 걷어내 주십시오, 살려주십시오, 고쳐주세요라고 기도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도리어 이 모든 것들을 주변으로 탓을 돌립니다. 내 주변의 사람들을 탓하고 내 주변의 환경들을 탓하고 내가 이제까지 살아왔던 나의 삶의 궤적들을 탓하고 이것은 내 문제가 아니라고 하나님 말씀을 들어서 내 마음이 쓰림에도 불구하고 내 안에서의 문제를 찾지 않고 시선을 다른 데로 돌리며 마치 아담이 하와를 탓하듯이 내 문제에, 내 인생의, 내 삶의 문제를 내 삶에서, 내 욕망 가운데서, 나의 마음 가운데서, 내 영적인 태만함과 게으름에서 타는 것이 아니라 주변 사람들을 탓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면 문제가 해결되어질까요? 절대로 해결되어지지 않습니다. 그냥 덮어둘 뿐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복음으로 우리는 죽음 가운데에서 생명으로, 형벌이 아닌 상급을 받는 하나님의 자녀, 예수님의 자녀, 자녀, 예수님의 제자가 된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렇다면 그렇게 답게 살아야 합니다. 그렇게 답게, 하나님 자녀답게, 예수님 제자답게 살려면 내 안에 뿌리 내리고 있는 이 욕망의 문제를 해결해야만, 하나님의 말씀이 들렸을 때 너무나도 쓰리고 아프더라도 그 문제를 꺼내놓고 들렸을 때 반응해야만 우리는 복음의 참된 달고 단 그 복음의 열매를 맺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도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주시는 말씀을 통하여 내 안의 욕망과 내 안의 문제들을 깨닫게 하셨다면 그것을 놓고 기도하고 돌아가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전히 내 뱃속에 자리 잡은 이런저런 욕망이 복음을 외면하는 것이 아니라 복음으로 말미암아 회복되고 치유되고 다시 일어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영원한 죽음 가운데에서 놓여진 우리를 아파하시고 슬퍼하시며 죽음의 십자가에 독생하신 예수님을 내어주신 하나님 아버지, 또 그 사랑, 그 말씀, 우리 입에 달고 단 복음을 들려주셔서 하나님 다시 살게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우리들 마음속 깊이 뿌리 내려진 그 욕망으로 말미암아 그 말씀을 들었을 때 귀를 닫고 등을 돌리고 내 마음속에 있는 욕망을 여전히 마음속에 풀어놓고 그것을 따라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의 속사람의 그 형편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들려주셨사오니 주님 내 내면을 더욱 깊이 들여다보게 하시고 하나님 말씀하실 때에 아멘하고 순종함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사람들의 시선에, 사람들의 말에, 사람들이 어떻게 살아가는가에 나도 그렇게 살아가야지 않겠는가 하는 내 마음속에 사단이 주는 그 음성에 끌려다녔던 우리들이 아니라 이제는 하나님의 음성에 더 깊이 더 크게 듣게 하시고 더 귀 기울이게 하시고 주의 말씀 앞으로 나아가 내 마음의 치유함을 간절하게 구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복음으로 살기를 힘쓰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프고 쓰더라도 주의 말씀 앞에 나아가 철저하게 자복하며 오늘 이 시간 성령 하나님께서 힘주시는 대로 오늘 하루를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생명 주셨던 주님, 또 우리에게 하루하루를 주의 생명으로 살아가게 하시는 우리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